넥스턴 바이오도 지금 매매 가능합니다. 현재가 밑으로 가능할 것 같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원래 타점은 여기입니다. 여기 체결 안 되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음봉 떨어지면은 요 영역에 매수를 해서 요런 식으로 올라간다라고 보수적으로 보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파악을 할 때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리려고 지금 이걸 뚫었느냐라고 봤을 때 세력들의 의도예요. 아, 지금 여기서 이렇게 뚫어 올리는 거는 어떻게든 요 초록색 선까지 가려고 지금 뚫어 올린 거거든요. 그럼 일봉상에 먹을 자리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 일봉상에 먹을 자리까지를 목표가로 일단 잡으시면 돼요. 이거는 내려와도 다시 이렇게 치고 올리는 거죠. 이 올라가는 각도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 들어가서 안 되면은 뭐 스윙으로 돌려도 되고, 이런 같은 경우는 일봉으로 봤을 때도 완전 바닥이에요. 일봉상에서 바닥이라는 게 많이 올라가고 많이 내려오고 조금 올라가고 조금 내려오고 또 많이 내려가면 또 많이 올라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이 정도 라인이면은 올라갔던 걸 다 토해낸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빠지면 상폐예요. 종목이 쉽게 상폐가 되진 않으니까 요 위에까지 한번 친다, 이렇게 일단은 볼 수 있는 영역입니다.
와우.